네, 지금부터 싱크대 물호스 이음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과 같이 음, 보이시나요? 싱크대 하수구 위치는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장비를 이렇게 넣어야 되죠. 이쪽으로 넣거나. 근데 그런 것보다는 장비 위쪽을 타공을 해가지고 물호스 이음관을 설치하는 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싱크대 타공 위치를 잡는 어, 위치자입니다. 여기 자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을 잡아서 이렇게 띄, 띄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쪽 부분을 싱크대 보이시나요? 싱크대 여기 입구에다 댑니다. 예, 저기다 이렇게 캡을 씌우고요. 이 위에다가 자석을 올립니다. 그 다음에 살 올립니다. 이, 여기서 수직 방향으로 이렇게 딱 올리면은 위치가 잡아줍니다. 이 위치가 되겠죠? 그리고 이 위치를 마킹을 합니다. 마킹펜으로 마킹을 하고요. 그 다음에 십자 표시를 해줘서 뚫을 위치를 잡습니다. 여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준비할 거는 드릴, 뚫을 때 필요하는 홀소, 다음에 드릴 쪽으로 한 다음에 이 위에다가 톱밥이 튀지 않게 이런 걸 설치하고 이제 타공을 들어갑니다. 타공할 땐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잡고 음, 드라이버로 요 타공한 거를 홀소에서 빼냅니다. 다시 홀소 보관집에 넣습니다. 집진기를 사용해서 톱밥을 수거합니다. 다음 물호스 이음관을 설치합니다. 물호스 이음관의 장점은 위에서 장비를 들어가게 한다는 겁니다. 먼저 설치를 하고, 예. 물호스 이음관을 설치할 때 절수기가 있는 데는 수동으로 하고 서비스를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그리고 물을 틀어봅니다. 물이 물호스 이음관을 통해서 잘 흐르는지 확인하고, 물호스 이음관에서 이 뒤쪽에 물이 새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 있으니 이중으로 막아줍니다.
물호스 이음관에서 특히 이 부분에 물이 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게 찝히지 않도록 설치를 합니다. 그리고 물호스 이음관을 수전 쪽에 어, 장착을 할 때는 이렇게 장착하는 것보다는 이 뒤쪽으로 턱을 잡고 뒤쪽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물내림이 확인이 없는지 확인하고 후레쉬는 역류가 할지 모르니까 이 위쪽에 위치시킵니다. 후레쉬가 이 위쪽에다 역류하는 거는 물이 차올라서 차오름을 빨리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물이 차오를 때는 이걸 꺼야겠죠. 플렉스 샤프트와 내시경을 편한 자리에 위치시킵니다.
Just flow it.
아파트만 뚫어요.
아만뚫.